3학년 과학 수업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우리 염색체에 관해서 배울 거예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는 세포 분열이 무엇인지를 배웠는데, 세포 안에는 여러분 핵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이 핵은 우리 뭐 유전자, DNA 이런 유전 물질을 갖고 있는 것들이 들어있어요. 유전 물질이 들어있어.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유전 물질이 들어있는데, 그런 물질이 세포가 분해될 때 한 세포만 이렇게 핵을 딱 가져가 버리고 다른 세포는 핵이 없으면 얘는 어떠한 정보도 갖고 있지 않은, 제대로 정상적인 기능을 할 수 없는 세포란 말이야. 세포라고 부르기도 힘들죠. 핵이 없으면. 마치 뇌가 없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세포가 분열이 될 땐 핵도 같이 이렇게 쪼개지면서 양쪽 세포에 똑같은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핵이 들어가야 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과정은 우리 다음번에 배우겠지만, 이 과정을 이해하기 위해선 이 핵 속에 들어있는 물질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염색체, 뭐 DNA, 유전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조금 개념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염색체라는 걸 설명하려면 우리 세포의 핵을 하나 그려봅시다. 세포 속에는 이렇게 동그란 핵이 하나 들어있어. 이건 핵이야. 핵이 들어있고 이 핵 속에는 유전 정보를 가지고 있는 물질이 들어있는데요. 그 유전 정보들이 어떤 식으로 있냐면 이렇게 실처럼 이렇게, 어휴, 하트가 그려졌네. 실처럼 이렇게 꾸불꾸불하게 실처럼 실이 풀려있는 이런 모양의 물질이 들어있어. 요게 바로 유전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 좀 실처럼 생긴 물질이죠. 요 안에 들어간 것을 우린 염색사라고 불러. 유전 정보를 갖고 있는 이 안에 들어있는 물질을 염색사라고 부르는데, 사는 한자에 실사자가 있어요. 실사. 실같이 생겼잖아. 실이 이렇게 풀려있는 것처럼. 그래서 실 모양이다 해서 우리 염색사라고 불러요. 요건 세포 분열하기 전에, 우리는 세포 분열하기 전에 핵을 본다면 우리는 이러한 형태의 염색사를 볼 수가 있어요. 세포가 분열하기 전에 관찰한다면 이런 형태의 핵을 보게 돼. 하지만 세포가 분열을 할 때는 저렇게 실이 이렇게 싹 풀려 있으면 되게 이렇게 뭐 이걸 나누고 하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세포가 분열할 때는, 세포 분열 시에는 핵이 똑같이 있으면, 핵이 있으면, 이건 동그라미야. 핵이 있으면 저 풀려있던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실이 이렇게 응축돼, 응축. 그러니까 좀 실타래에다가 이렇게 꼬아놓듯이 이렇게 응축, 응축돼서 이런 막대 모양, 혹은 뭐 좀 멀리서 보면 끈 같은 모양. 그래서 막대나 끈 모양의 염색체라는 모양으로 변하게 돼요. 염색체라는 물질이 돼. 그래서 이 염색체라는 것은 평소에는 관찰할 수 없고 항상 세포가 분열할 때에만 관찰할 수 있어. 세포가 분열할 때만 등장해. 평소에 염색체를 볼 수 있습니까? 하면 틀린 거지. 세포가 분열해야지만 등장해. 분열할 때만 볼 수 있어. 분열 다 끝나면 다시 또 원래의 저런 실 같은 염색사 형태로 돌아가요. 자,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여기서 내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 세포 분열할 때 핵이 보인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핵 안에 염색체가 들어있다. 근데 실제로 핵이 보이지는 않아. 세포가 분열하기 전에는 우리 이렇게 핵, 동그란 핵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염색사를 싸고 있는, 이 핵을 싸고 있는 이 막을 뭐라고 하냐면 핵막이라고 해. 주머니, 세포막 이런 것처럼 핵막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어서 염색사를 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핵을 볼 수 있는 거. 핵은 저 핵막과 염색사 다 합쳐버린 거. 그런데 실제로 세포가 분열할 때는 이 속에 들어있는 염색체, 만들어진 염색체가 막 분열되고 이래야 된단 말이야. 그런 과정에서는 이 핵을 싸고 있는, 염색체를 싸고 있는 이 주머니인 핵막이 있으면 잘 분열을 할 수가 없어. 자유로이 찢어지고 뭐 이렇게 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실제로 세포가 분열할 때에는 이 핵막이 사라져. 없어져. 즉, 이 핵막이 없어져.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아. 핵막이 사라져. 없어지는 걸 소실 이렇게 얘기하지. 핵막 소실. 그러니까 세포 분열할 때는 첫 번째 염색체가 보이고 두 번째 핵막이 보이지 않아. 이 동그란 구분선이 보이질 않아요. 뭐 실제로 점선으로 보이는 것도 아니고 현실 이렇게 얘만 딱 보이게 되겠지. 염색체만.
그래서 요거 내용은 내일 또 할 거니까 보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응축돼서 저런 약간 보통 저런 X자 모양으로 보이는 걸 우린 염색체라고 하는데, 이 염색체 되게 이렇게 실이 사실 응축된 거잖아. 저 실 같은 저 염색체는 어떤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냐면, 염색체는 우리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DNA랑 그 다음에 또 단백질이 로 이루어져 있어요. 염색체는 DNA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여기 이게 교과서에 있는 그림인데요. 염색체를 보면 이 실 같은 게 굉장히 이렇게 응축돼서 뭉쳐져서 있는 모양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염색체를 좀 자세하게 이렇게 풀러서 보면 이렇게 하나의 좀 실같이 생긴 것에 단백질, 이 동글동글한 초록색이 단백질이에요. 단백질을 실패 삼아서, 그러니까 실 가운데 그 폐, 실을 감게 해주는 중앙에 있는 것을 삼아서 단백질에 이렇게 DNA가 쭉쭉 꼬여져 있는, 돌려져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죠. 즉 이 염색체는 단백질과 그 다음에 이 DNA예요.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생긴 DNA, 유전자들로 이루어진 DNA가 같이 이렇게 뭉쳐서 염색체를 만들게 된다. 그래서 요걸 바로 이제 염색체라고 하고, 이런 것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그러면 DNA란 무엇인가? DNA라는 건 우리 여러 가지 유전 정보들, 여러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유전 물질을 뜻해요. 우리가 갖고 있는 유전 정보가 단 한 가지는 아니잖아. 우리 얼굴만 봐도 뭐 눈은 쌍꺼풀이 있고 없고, 그다음 뭐 코는 뭐 어떤 코 모양이고, 눈썹은 뭐 어떤 눈썹의 모양이고, 머리숱은 어떻고, 요런 여러 가지의 유전 정보들이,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DNA예요. 그래서 여러 가지 유전 정보가 담겨 있는 것을 DNA라고 하고, 다음 유전자는 그럼 무엇이냐? 유전자는 DNA에서 유전 정보를 저장하고 있는 부위를 유전자라고 한다. 그래서 저 DNA라는 것은 유전자 그리고 뭐 그 외의 다른 물질 이렇게 구성이 되어서 이러한 형태의 이런 꼬여 있는 형태의 DNA를 구성하게 돼요. 그러니까 DNA를 구성하는 것 중 하나가 이제 유전자. 그리고 그 유전자의 유전 정보가 저장돼 있다. 쌍꺼풀 있는 거, 뭐 쌍꺼풀 없는 거 이런 유전 정보가 저장되어 있고, 즉 그러니까 우리가 위에서 봤던 그 염색체, 하나의 염색체, 아까 저 X자 모양으로 생겼던 이 염색체에는 단 하나의 유전자만 있는 거야? 그렇지 않죠. 무수히 많은 유전자가 들어있는 이 DNA가 응축응축돼서 이런 염색체를 만들게 되죠. 즉 하나의 염색체에는 진짜 정말 엄청 많은 수의 유전자가 있다. 그래서 염색체, DNA, 유전자 요 내용을 한번 쭉 정리를 해보세요. 유전자가 모여서 DNA 만들고 DNA가 단백질이랑 이렇게 응축이 되고 나면 염색체가 된다. 염색체는 세포가 분열할 때에만 우리가 관찰할 수 있다. 평소에는 이런 실형태로 있다가 이렇게 뭉쳐지면 우리는 염색체라고 부른다. 자, 그 다음에는 염색분체라는 걸 볼 건데요. 염색분체는 뭐냐면 우리 위에서 염색체를 배웠어요. 염색체는 한 요렇게 약간 X자 같은 모양으로 생겨 있죠. 이 염색체인데 요건 염색체. 이 염색체는 무엇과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냐라고 묻는다면 요 빨강색으로 칠한 부분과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 이 각각을 뭐라고 부를 거냐면 염색분체라고 부를 거야. 이 파란 한 줄, 네, 염색체의 반, 요 파란 요 하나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우리 염색분체라고 부를 거야. 마찬가지로 빨간 저 반쪽도 염색분체. 즉, 이 염색분체가 지금 두 가닥이 있는 거지. 이렇게 생긴 염색분체가 두 가닥이 모여서 하나의 염색체를 만들어요. 염색분체 두 가닥이 모여서 하나의 염색체를 만든다. 왜 염색분체 두 개가 하나의 염색체를 만들어 이러한 모양으로 있는가? 우리가 세포 분열을 자세히 다음 시간부터 배울 건데, 세포가 분열하기 전에 우린 DNA, 유전 물질을 갖고 있는 DNA가 복제되어야 돼. 복사되어야 돼. 복제되어서 원래는 처음엔 이렇게 하나의 염색 분체만 가지고 있었는데 복제해서 하나를 더 만들어. 이런 식으로 복제해서 한 가지를 더 만들어. 그래서 하나의 염색 분체를 또 만드는 거지. 염색 분체가 두 개가 됐어. 그러면 원래 있던, 예를 들면 얘를 우리 파란색 염색 분체라고 해보자. 원래 있던 이 염색 분체가 원래 있던 건 그대로 있을 거고 복제되어서 하나를 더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면 새로 만들어진 저 빨간색 염색 분체는 파란색과 동일할까? 아니면 다를까? 그대로 복제한 거니까 우리 인쇄기에 복사하면 똑같은 글씨가 써져 있는 종이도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 염색 분체도 복제를 했기 때문에 이 빨간색과 파란색 두 염색 분체는 서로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갖게 돼. 파란색에 쌍꺼풀이 있는 유전자가 있다? 그러면 빨간색에도 쌍꺼풀이 있는 유전자가 있는 거지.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갖게 돼. 복사했으니까 똑같은 거 갖고 있겠지? 그리고 왜 이렇게 복사를 굳이 이렇게 어렵게 하고 우리가 이렇게 배우냐? 나중에 어떠한 과정을 쭉 거쳐서 이 세포가 분열을 할 거야. 분열을 할 때, 세포가 분열을 할 때 한 세포는 저 원래 있던 파란색의 염색체를 가지게 되고, 가지고 가게 되고, 세포의 핵도 분열을 해서 또 다른 세포도 핵 속에 저 유전 정보를 가지고 가게 되죠. 빨간색. 또 다른 세포도 저 빨간색의 염색분체를 가지고 가면 동일한 유전 정보를 갖는 세포가 되죠. 그러니까 세포가 분열할 때 유전 정보, 갖고 있는 유전 정보도 동일하게 갖고 있으려면 한 번 복사가 되어야 처음에 한 개였다가 두 개였다가 또 갈라지면서 원래처럼, 원래의 상태 얘처럼 한 개의 저 염색분체를 갖는 동일한 양의 유전 정보를 갖는 그런 세포가 되겠죠.
그래서 원래 세포 분열하기 전 맨 처음에 있던 세포를 모세포라고 해요. 어미모자 써서 모세포 라고 하고, 세포 분열의 결과 만들어진 세포를 딸세포라고 해. 얘도 딸세포, 그다음 밑에도 딸세포가 되겠지. 그러니까 모세포로 출발해서 분열되면 딸세포가 된다라고 얘기해요. 즉, 복제되었던 염색분체가, 각각의 염색분체가 세포 분열할 때, 세포가 분열할 때 분리가 된다. 그래서 우리 염색체는 세포가 분열할 때만 볼 수 있었어요. 실은 내가 갖고 있는 건 예를 들면 여기 있는 파란색의 염색 분체만큼을 갖고 있었는데, 세포가 분열할 때 또 핵도 하나씩 갖고 있어야 되니까 이 파란색으로부터 빨간색의 염색 분체를 복제하여, 이렇게 복제하여 세포가 나누어질 때, 세포 분열을 할 때 이렇게 각각 한 개씩의 동일한 핵을 가지고 있는 세포가 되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염색체라는 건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생긴 거. 염색체는 또 두 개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세포가 분열하기 전엔 이 염색 분체가 복제되어 염색체를 만든다는 것. 그렇게 내용을 정리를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사람의 염색체 구성을 볼 거예요. 우리 사람의 염색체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봅시다. 사람의 염색체 구성. 사진을 갖고 올게. 자, 지금 옆에 보면 여자의 염색체 구성, 남자의 염색체 구성 이렇게 사람의 염색체 구성을 갖고 왔는데요. 첫 번째, 사람의 염색체는 몇 개인지 세어볼 거예요. 사람의 염색체 수. 지금 보니까 여자던 남자던 지금 1, 2, 3, 4, 5 이렇게 염색체에 번호가 붙어 있는데 1번에 염색체 2개, 2번에 염색체 2개, 3번에 염색체 2개, 4번에 염색체 2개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22번에 염색체 2개 하고 23번은 지금 써있지 않지만 XX, XY 이렇게 어쨌든 23쌍의 염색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즉 사람의 체세포에는 23쌍이면 몇 개? 46개의 23쌍의 염색체가 있다 라고 써주면 되겠지. 46개 혹은 23쌍의 염색체가 있어요. 사람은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이렇게 23쌍의 염색체를 가지고요. 보면 1번, 2번, 3번에서 쭉 22번까지 좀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 1번에 있는 두 개가 똑같이 생겼고 2번에 있는 염색체 두 개 똑같이 생겼고 남자도 마찬가지. 1번에 있는 두 개 똑같고 2번에 있는 두 개 똑같고 22번까지 보면 지금 다 똑같이 생긴, 어떻게 보면 한 쌍이라고 하지. 이렇게 똑같은 것을 크기랑 모양 같은 걸 쌍을 이루는 염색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2번 체세포에서 크기와 저게 세포 하나에 들어있는 염색체 크기와 모양이 같아. 두 개가 쌍을 이루는 염색체를 갖고 있는데 이렇게 서로 쌍을 이루는 염색체, 얘랑 얘랑, 아니 뭐 얘랑 얘랑 이렇게 둘이 쌍을 이루는 염색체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상동염색체라고 불러. 상동염색체. 크기랑 모양이 같아서 서로 쌍을 이루는 염색체를 상동염색체라고 한다. 다시 정리. 이렇게 염색체가 있으면, 똑같은 두 개의 염색체가 있으면 이거, 이거 각각은 염색체라고 하는 거고, 요 하나의 염색분체 한 가닥, 한 가닥, 한 가닥, 한 가닥, 각각의 가닥은 염색 분체라고 하는 거고, 얘네 둘, 이 한 쌍을 상동염색체라고 하는 거야. 이름이 되게 비슷하지만 헷갈리면 안 돼요. 한 가닥가닥은 염색분체, 그 두 가닥이 모여서 만든 거 염색체, 저렇게 쌍을 이루는 건 묶어서 상동염색체. 그런데 왜 이렇게 쌍을 이루게 됐느냐는 것은 우리가 태어날 때 엄마 혼자 나를 낳는 게 아니고 아빠 혼자 나를 낳는 게 아니고 두 분이 같이 나를 낳으시죠. 그래서 저 염색체 하나는, 둘 중에 하나는 엄마에게서 온 염색체고 또 나머지 하나는 아빠에게서 온 염색체인 거야. 엄마 아빠 둘이 공평하게 한 개씩 나에게 염색체 줌으로써 요 한 쌍을 이루게 되는 거지. 엄마가 1번 염색체 하나 주고 아빠가 1번 염색체 하나 주고 엄마가 2번 염색체 하나 주고 아빠가 또 하나 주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쌍을 이루게 된다. 그 다음에 보면 1번부터 22번까지는 염색체가 완전히 똑같이 생긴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남성의 경우에는 마지막에 22번 다음 X, Y 이렇게 서로 다른 걸 볼 수 있어. 여성은 XX 이렇게 똑같은데 남성은 XY 이렇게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요 부분을 설명을 해볼게요. 먼저 상염색체라고 저 염색체를 또 구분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상염색체는 뭐냐면 1번부터 22번까지의 염색체를 상염색체라고 해. 총 22쌍이 있지, 22쌍. 지금 보면 이 1번부터 22번까지는 남자고 여자고 좀 다 이렇게 비슷하게 생기고 좀 크기도 비슷하고 그다음에 다 각각이 똑같이 생겨서 똑같은 쌍을 이루고 있어. 생긴 게 똑같이 생긴 게 22번까지 쌍을 이루고 있지. 이 상염색체는 남자와 여자가 공통으로 갖는 염색체를 상염색체라고 하고요. 다음 우리 남녀 뭐가 달라? 성별이 다르죠. 성염색체는 저 1번에서 22번까지 말고 나머지 XX, XY 이런 것들을 성을 결정하는 염색체다 해서 성염색체라고 부르는데 이 성염색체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X, 하나는 Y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서 보다시피 여성의 경우는 지금 XX, X랑 X, X 똑같은 거 두 개를 갖고요. 남성의 경우는 뭘 갖냐? X 하나, 다음에 Y 하나를 가져요. 그래서 유전자 검사 뭐 이런 걸 했을 때 XX다. 그럼 여자. XY다. 그럼 남자. YY 이런 건 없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조금 기본적인 세포 분열을 하기에 기본적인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쭉 한번 복습을 다시 해보세요. 염색체란 무엇이고 DNA 유전자, 염색체 이루는 것들, 그다음에 염색분체란 무엇인지, 염색체 속에 들어있어. 염색체 분체 두 개가 염색체를 이루는 것.
그 다음에 사람은 46개의 염색체를 갖고, 그 다음에 저렇게 짝을 이루는 걸 상동염색체라고 하고, 1번부터 22번까지는 상염색체, 남자 여자 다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성염색체는 여자는 XX, 남자는 XY 이렇게 갖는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했어요.